십 대 때는 대학 붙으면 전부일 줄 알았는데 다들 무언가를 이뤄내고 있구나. 성적, 장학금, 동아리,
새벽 네 시 잠들지 않아.
자격증,
돌아갈 수 없는 시간들을 생각하곤 해.
대외활동 나름 열심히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이젠 지쳐가는 느낌이야. 어디로 가야 하지?
습관처럼 마음이 아려와 집으로 가는 길은 자꾸만 멀어지는데
캠퍼스 스타? 내 꿈하고 완전 맞는 대외활동이긴 한데.
Take it easy.
그래, 실패해도 되니까 한 번 더 해보자.
나만 왜 이렇게
스물은 처음이라 조금 서툰 당신, 실패해도 괜찮아요. 당신만의 맞춤법을 찾을 때까지 케이비국민은행이 스물이들을 응원하겠습니다.